사막을 이기는 자가 승자다. 중동 무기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사막에서 버티는 것입니다. K9은 52구경장 장포신으로 사거리가 길고 기동성도 뛰어나죠. 여기에 50도에 육박하는 극한 환경에서도 문제없이 작동합니다. 실제로 오만, 사우디, UAE 테스트에서 혹독한 사막 환경을 통과하며 사막 최강 자주포라는 타이틀을 거머쥐었어요. 전 세계가 인증한 베스트셀러 K9은 이미 10여 개 나라에 수출된 글로벌 베스트셀러입니다. 핀란드, 노르웨이, 폴란드, 에스토니아 같은 나토 국가들도 K9을 선택했죠. 중동 국가 입장에서 이미 검증된 무기인 것이죠. 이 신뢰도가 K9을 선택한 결정적 이유였습니다. 미국, 유럽보다 압도적인 가성비. 성능은 비슷한데 가격은 훨씬 합리적입니다. 유럽이나 미국의 무기는 성능은 좋지만 가격이 비싸고 납기가 오래 걸립니다. 반면 한국은 가격, 성능, 납기 3박자를 모두 만족시킵니다. 이것이 K9의 가장 큰 경쟁력이에요. 현지 생산 가능. 사우디, UAE 같은 중동 국가들은 무기의 현지 생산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K9은 현지 생산 라인 구축이 가능해서 기술 이전과 현지 조립을 함께 제공할 수 있어요. 중동이 가장 선호하는 패키지를 제시할 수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협상에서도 한국이 주도권을 잡을 수 있었습니다. 한국 중동 방산 협력의 완벽한 타이밍. 최근 한국은 중동과 방산뿐만 아니라 에너지 인프라까지 협력을 확대하고 있어요. 사우디의 네옴 프로젝트와 UAE와의 전략적 파트너십 등이 대표적이죠. 이런 흐름 속에서 방산 거래도 자연스럽게 늘어났고 K9은 그 중심에서 간판 상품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사막을 장악한 K9 자주포. 기술력, 가성비, 신뢰도 3박자로 중동 시장까지 평정한 K방산의 대표주자였습니다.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